여기 바람 시원하고 저 샐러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간 안 돼 있고 완전히 healthy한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딱 제 스타일이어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 지금 여기 좀 둘러보려고요. Good. <laughs> 진짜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. 일단 오, 진짜 좋습니다. 어머, 화장실마저도 이렇게 예쁘다고? <laughs> 어머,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. Wow, wow, wow. 이 분위기거든요. 여기 집 바깥이에요. 하나하나가 정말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많고 예쁘다더니 딱 맞네요. 방콕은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어떡할까 조금 살짝 고민했거든요. 그냥 여기 1박 더 할까 했는데 또 그러면 이제 방콕을 도착하면 너무 또 1.5박만 남으니까 너무 쫓기는 것 같아서 지금 2.5박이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냥 파타야 다음에 또 오자 이런 마음으로 제자리군요, 여기가.